마님을 대신해 죽은 돌쇠. 그 집안에는 사람들이 쉬이 입에 올리지 않는 말이 하나 있었다. 마님이 서늘하다는 말이었다. 서늘하다는 말은 차갑다는 뜻도 무섭다는 뜻도 아니었다. 말수가 적고 표정이 적고 사람을 오래 바라보지 않는다는 뜻이었다. 그 마님 곁에는 항상 한 사내가 있었다. 노비 돌쇠였다. 돌쇠는 이 집에서 태어나 이 집에서 자랐다. 힘이 셌고 말이 없었고 자기 몫보다 늘 한 걸음 뒤에 서는 사내였다. 마님은 돌쇠를 다른 노비와 다르게 썼다. 밤중 심부름은 늘 돌쇠였다. 안채의 문을 여닫는 일도 돌쇠였다. 마님의 방 근처에 서는 것도 늘 돌쇠였다. 사람들은 그걸 보고 수군댔다. 마님이 저 종을 지나치게 믿는다고. 혹은 믿는 것이 아니라 의지하는 것 아니냐고. 그러나 마님과 돌쇠가 단둘이 말을 나누는 모습은 아무도 본 적이 없었다. 그들은 말 대신 눈으로 신호를 주고받았다. 눈빛 하나로 멈추고 고개 하나로 물러섰다. 그 관계는 너무 정확해서 오히려 더 수상했다. 돌쇠가 처음 마님의 방 앞에 서게 된 날은 열다섯이 되던 해였다. 그날 밤 마님은 안채 문을 반쯤 열어둔 채 돌쇠를 불렀다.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 손짓만 했다. 돌쇠는 그날 이후로 안채를 떠나지 않았다. 누군가 물으면 마님이 시켜서라 답했다. 그 이상은 말하지 않았다. 고을의 소문이 돌기 시작한 것은 몇 해 뒤였다. 마님이 혼인 전에 아이를 가졌다는 이야기였다. 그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사라졌고 그 일을 아는 사람은 이미 다 입을 닫았다는 이야기였다. 소문은 늘 그렇게 시작된다. 근거 없이 시작해 사람들의 입을 타며 진짜처럼 굳어진다. 돌쇠는 그 소문을 들었을 때도 아무 표정이 없었다. 그러나 그날 밤 돌쇠는 안채 문 앞에 서서 한 발짝도 물러나지 않았다. 비가 오지 않았는데도 옷은 젖어 있었다. 이 무렵 집안의 불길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대감이 관직 싸움에 휘말렸고 그로 인해 원한을 산 이들이 늘어났다. 처음에는 문 앞에 놓인 종이 한 장이었다. 아무 글자도 없는 종이었다. 그 다음은 칼집에서 빼지 않은 칼 하나였다. 마님의 방 앞에 말없이 놓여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피 묻은 헝겊이 안채 문고리에 걸려 있었다. 마님은 그 헝겊을 보고도 아무 말하지 않았다. 돌쇠만 그날 밤 자기 칼을 꺼내 오래도록 갈았다. 쇠가 닿는 소리가 밤새 이어졌다. 돌쇠는 마님에게 묻지 않았다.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누가 노리는지. 대신 자기 몸을 더 앞으로 내놓았다. 밤이면 마님의 방과 마당 사이에 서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다. 노비들 사이에서는 이야기가 더 커졌다. 마님과 돌쇠 사이에 숨겨진 사연이 있다는 이야기.
돌쇠가 마님의 약점을 쥐고 있다는 이야기. 아니면 마님이 돌쇠의 목숨을 쥐고 있다는 이야기. 그러나 어느 쪽도 정답은 아니었다. 결정적인 소문은 비 오는 날 퍼졌다. 마님이 돌쇠를 낳았다는 이야기였다. 그 이야기는 너무 과해서 사람들이 웃고 넘길 법도 했지만 웃지 못하는 이유가 하나 있었다. 돌쇠의 나이와 마님이 이 집에 들어온 해가 묘하게 맞아떨어졌기 때문이다. 그 이야기를 돌쇠도 들었다. 그날 밤 돌쇠는 마님의 방 앞에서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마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대답이었다. 며칠 뒤 대감이 외지로 나갔다. 집안에는 마님과 노비들만 남았다. 그날 밤 비가 쏟아졌다. 번개가 치고 담장 너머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돌쇠는 그 소리를 누구보다 먼저 들었다. 그리고 알았다. 이 밤이 그저 지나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마님은 등불을 껐다. 그리고 돌쇠에게 마님의 겉옷을 내주었다. 돌쇠는 그 옷을 받아들고 잠시 멈췄다. 마님은 돌쇠를 보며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이번엔 내가 앞에 서야 한다. 그 말의 뜻을 돌쇠는 정확히 이해했다. 그날 밤 안채의 문이 열렸고 마님의 옷을 입은 사람이 어둠 속으로 뛰쳐나갔다. 비는 그의 얼굴을 가렸고 자객의 칼은 그를 향해 날아들었다. 비는 그치지 않았다. 지붕에서 떨어진 물이 마당을 두드렸고 마당에 흙은 진창이 되었다. 마님의 옷을 입은 사내는 마당을 가로질러 담장 쪽으로 달렸다. 옷자락이 발목에 걸렸고 비에 젖은 비단은 무거웠다. 그러나 그는 멈추지 않았다. 돌쇠였다. 그는 일부러 등불이 비치는 쪽으로 달렸다. 자객이 얼굴을 확인할 수 있도록 몸을 세웠다. 그 순간 어둠 속에서 칼이 나왔다. 한 자루가 아니었다. 둘이었다. 뒤에서 하나, 옆에서 하나. 돌쇠는 피하지 않았다. 칼이 들어오는 방향을 보며 몸을 틀었고 심장을 비켜가도록 어깨를 내주었다. 그 선택은 순식간이었다. 자객 중 하나가 말했다. 마님이다. 그 말은 확신에 차 있었다. 돌쇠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말 하지 않았다. 그저 한 걸음 더 등불 아래로 나섰다. 그 순간 칼이 다시 들어왔다. 이번에는 깊었다. 자객들은 확인을 끝냈다는 듯 서둘러 사라졌다. 그들이 떠난 뒤 돌쇠는 마당에 쓰러졌다. 비가 그의 얼굴을 씻었다. 피는 빗물에 섞여 마당으로 흘렀다. 안채의 문은 끝내 열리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돌쇠의 시신은 마님의 방 앞에서 발견되었다. 사람들은 그 자리를 보고 수군댔다. 종이 주인을 대신해 죽었다고. 충성스럽다고, 미담이라고.
대감이 돌아왔을 때 모든 것은 이미 그렇게 정리된 뒤였다. 돌쇠의 죽음은 그날 바로 관아에 보고되었다. 자객은 대감을 노린 것으로 처리되었고 돌쇠는 그저 운 나쁘게 마님의 옷을 입고 있다가 죽은 것으로 기록되었다. 마님은 삼 일 동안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문 앞에 음식이 놓였고 음식은 그대로 치워졌다. 노비들은 속삭였다. 마님이 돌쇠의 죽음에 놀라 병을 얻었다고. 그러나 마님의 병은 몸의 병이 아니었다. 돌쇠의 장례는 조용히 치러졌다. 노비의 장례였다. 헝겊으로 시신을 감쌌고 작은 관에 넣었다. 관을 들고 가는 사람은 세 명뿐이었다. 마님은 그 자리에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돌쇠의 관이 대문을 나설 때 안채의 창이 아주 조금 열렸다. 그 틈으로 마님의 눈이 보였다. 그 눈은 울고 있지 않았다. 장례가 끝난 뒤 마님은 관아로 향했다. 사람들은 놀랐다. 자객 사건이 이미 정리되었는데 왜 마님이 나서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관아의 문 앞에서 마님은 말했다. 말하지 않은 이야기가 있다고. 관아에서 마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를 했다. 돌쇠가 자기 아들이라고. 혼인 전에 낳은 아이라고. 그 아이를 죽일 수 없어서 노비로 키웠다고. 돌쇠는 자기 정체를 어릴 적부터 알고 있었다고. 그래서 한 번도 자기 이름으로 앞에 나선 적이 없었다고. 관아의 관리들은 그 말을 곧바로 기록하지 않았다. 그들은 마님을 바라봤다. 그리고 물었다. 그렇다면 왜 이제야 말하느냐고. 마님은 그 질문에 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마님은 돌쇠가 열다섯이 되던 해를 말했다. 그해 여름 돌쇠는 마님에게 물었다고 했다. 자기는 왜 종으로 살아야 하느냐고. 그때 마님은 처음으로 말했다고 했다. 내가 살아야 해서 그렇다고. 그날 이후 돌쇠는 다시는 묻지 않았다고. 그리고 자기가 대신 서야 할 자리를 스스로 정했다고. 관아는 이야기의 방향을 그제야 이해했다. 돌쇠의 죽음은 우연이 아니었다. 대신 죽을 준비는 이미 오래전부터 되어 있었던 셈이었다. 그러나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관아는 자객을 다시 불러들였다. 자객은 처음엔 입을 닫았으나 돌쇠가 마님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전해 듣고 입을 열었다. 그들은 마님을 노린 것이 아니었다. 그들의 목표는 마님이 가진 비밀이었다. 마님이 대감의 정치적 약점을 쥐고 있다는 소문. 그 소문을 없애기 위해 마님을 없애라는 명령. 그 명령을 내린 이는 대감의 정적이었다. 관아는 상황이 커졌음을 알았다. 돌쇠의 죽음은 단순한 미담으로 덮을 수 없는 사건이 되었다. 마님을 살린 대가로 돌쇠는 죽었고 그 사실을 알았던 사람은 마님 하나뿐이었다. 관아는 마님에게 선택을 요구했다. 이 사실을 공식 기록으로 남길 것인지 아니면 돌쇠를 영원히 종으로 남길 것인지. 마님은 그 자리에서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 그녀는 단 하나만 말했다. 재판을 열어달라고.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겠다고. 그 소식은 고을에 퍼졌다. 마님이 입을 열겠다는 소문.
돌쇠의 죽음이 다른 의미였다는 소문. 사람들은 이제 알았다. 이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그리고 돌쇠의 죽음이 누군가를 살린 것으로 끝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재판이 열리는 날, 관아 앞에는 사람들이 일찍부터 모였다. 누군가는 진실을 보러 왔고 누군가는 구경하러 왔다. 그러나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 재판은 종 하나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마님은 검은 옷을 입고 나왔다. 머리는 단정히 틀어올렸고 얼굴에는 화장기 하나 없었다. 그 모습은 슬픔이라기보다 결심에 가까웠다. 관아의 관리가 사건의 요지를 읽었다. 자객 침입, 오인살해, 노비 사망. 기록은 짧았고 돌쇠의 이름은 끝에 작게 적혀 있었다. 마님은 그 기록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말했다. 기록에 없는 이야기가 있다고. 관아는 조용해졌다. 마님은 처음부터 말했다. 돌쇠가 태어난 날의 이야기를. 그날 밤 자기는 아직 혼인하지 않은 몸이었고 아이를 낳으면 자기뿐 아니라 아이까지 죽게 될 처지였다고. 그래서 아이를 숨겼고 집안의 눈을 피해 노비로 키웠다고. 돌쇠는 자기 아들이었다고. 그 말이 나오는 순간 사람들 사이에서 숨소리가 터져나왔다. 관아의 관리가 물었다. 그 사실을 돌쇠가 알고 있었느냐고. 마님은 고개를 끄덕였다. 돌쇠는 열다섯이 되던 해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고. 그러나 자기 이름을 되찾아 달라 말하지 않았다고. 그 대신 마님의 앞에 서는 법을 배웠다고. 마님은 돌쇠가 처음 칼을 쥐던 날을 말했다. 그날 돌쇠는 이렇게 말했다고 했다. 제가 앞에 서면 마님은 뒤에 설 수 있습니까? 마님은 그 말의 뜻을 알았다고 했다. 그리고 그날부터 돌쇠는 마님의 그림자가 되었다고. 관아는 자객을 불러 세웠다. 자객은 그날 밤의 상황을 다시 말했다. 마님의 옷을 입은 자가 등불 아래로 나왔고 그를 마님으로 확신했다고. 관리의 질문이 이어졌다. 그 자가 마님이 아니란 걸 알고도 찔렀느냐고. 자객은 고개를 저었다. 확인했기에 찔렀다고 했다. 마님의 옷, 마님의 걸음, 마님의 침착함. 그 모든 것이 마님과 다르지 않았다고. 그 말은 사람들의 가슴을 더 세게 쳤다. 돌쇠는 우연히 죽은 것이 아니었다. 죽도록 만들어진 선택이었다. 대감이 불려나왔다. 그는 끝까지 아무것도 몰랐다고 말했다. 자객도 비밀도 아이도 모두 모르는 일이라고 했다. 그러나 관아는 그 말을 그대로 적지 않았다. 대감의 정적과의 거래, 마님이 쥐고 있던 약점, 그로 인해 벌어진 협박과 침입. 모든 것이 조금씩 맞물려 돌쇠의 죽음으로 흘러갔음이 드러났다. 대감은 그 자리에서 관직을 잃었다. 그러나 처벌은 거기까지였다. 관아는 집안을 완전히 무너뜨릴 생각은 없었다. 재판의 마지막 관아는 마님에게 물었다. 돌쇠의 신분을 공식적으로 바로잡을 것인지. 마님은 한참을 침묵했다. 그 침묵 속에는 돌쇠가 종으로 살아온 시간, 자기 이름을 쓰지 못한 날들이 모두 들어있었다.
마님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그 아이는 이미 자기 이름으로 살아본 적이 없다고 말했다. 지금 이름을 돌려주는 것은 늦었다고. 대신 자기 몫의 삶을 내려놓겠다고 했다. 며칠 뒤 마님은 집을 정리했다. 재산은 관아에 넘겼고 집은 비워졌다. 사람들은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했다. 다만 돌쇠의 무덤만은 옮기지 않았다. 무덤은 작았고 비석에는 아무 글자도 없었다. 이름을 새기지 않은 것은 마님의 뜻이었다. 해마다 비 오는 날이면 그 무덤 앞에 누군가 다녀간 흔적이 남았다. 흙이 고르고 잡풀이 베어져 있었다. 사람들은 말하지 않았다. 그 무덤이 누구의 것인지. 다만 이렇게만 말했다. 마님을 대신해 자기 이름 없이 죽은 사내의 자리라고. 그리고 그 이야기는 기록에는 남지 않았지만 사람들 입에서는 오래도록 사라지지 않았다.